오늘의 1경기 KT 대 담원기아 경기 리뷰해볼게. 첫 번째 리뷰해볼 것은 밴 픽인데, 첫 경기 밴 픽과 두 번째 경기 밴 픽을 연관지어서 설명해볼게. 첫 번째 밴 픽, 담원기아가 이제 준비원 밴 픽이 나오는데 여기서 릴리아를 먼저 가져갔어. 블랭크가 릴리아를 가져가니까 빠르게 카이사랑 케인이 나왔거든. 케인이 정말 오랜만에 나온 챔피언이고, 보통 뭐 세주아니 상대로 나온다든가 그랬었는데, 이제 캐니언 자체가 말했지. Jungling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릴리아 궁을 케인 궁으로 씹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좋다라고 했었고, KT 같은 경우는 이제 아펠 스래시, 그리고 담원기아 같은 경우는 자르반. 이제 케인을 쓸 때 있잖아, 중요한 게 뭐냐, 라인 주도권이 중요하거든. 그래서 담원기아 입장에서는 절대 지지 않겠다, 너희가 쓰레쉬를 뽑았지만 우리 콩자르반으로 대처하겠다, 이런 픽이고, 그 다음에 담원기아의 픽을 보면 신드라, 당연히 신드라 상대로 빅토르가 라인 주도권이 있으니까, 그리고 나르 상대로 갱플랭크, 갱플랭크도 초반에 주도권이 있지. 그렇게 해서 라인 주도권 플러스 케인을 해서 케인이 그림자 암살자, 상대 시야 장악하면서 poking하면서 나름 <laughs> 그래서 공격적으로 준비를 해왔는데, 이게 초반에 미스가 하나 나왔던 게 뭐냐면, 신드라가 top 쪽으로 가면서 로밍해서 그 킬을 땄는데 그때 웨이브를 한 웨이브를 놓쳤었어. 그러다 보니까 빅토르가 6렙을 먼저 찍었고, 그 이후에는 조금 전체적인 주도권이 KT한테 있었지. 그래서 원하는 대로 게임 양상은 안 나왔던 것 같아. 그래서 아쉽게 첫 경기를 졌단 말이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중요한 게 뭐냐면, 빠르게 이거를 담원기아가 판단을 하고 밴 픽에서 수정이 일어났거든? 나는 그게 너무 놀라웠어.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걸 수도 있지. 당연히 코칭 스태프가 있고 1경기 끝나면 피드백을 하니까. 그래서 지켜보면 담원기아가 이제 당연히 레일이 지금 현재 서포터 중에 1tier 가져갔고, 상대가 또 릴리아를 또 가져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바로 케인을 뽑으면서 3이라보다 주도권이 있는 칼리스타를 뽑았지. 이러면 칼리스타 렐이면 정말 bottom에서 먼저 머리 박을 수도 있고 주도권이 있거든. 그리고 또 다시 미드 구도. 내 신드라는 틀리지 않았다. 전판은 내 로밍 때문에 미드 6렙이 늦게 찍었다. 그리고 여기서 좀 신기했던 게 보면은 나르가 현재 살아있었거든? 근데 나르를 안 하고 오른을 찍더라고. 그래서 내가 1경 끝나고 얘기했던 게 뭐냐, 전판에는 1경기 때는 그 탱딜 밸런스가 좋지 않았어. 왜냐면 케인이 다르킨도 아니고 그림자 암살자이기 때문에 앞라인에서 누가 좀 비벼주는 게 필요했거든. 그래서 이번 판에 밴 픽 수정을 통해서 렐이랑 오른을 넣었지. 그래서 초중반 주도권도 다 있으면서 한타 시시기 플러스 탱까지 있는 그런 조합을 완성했다. 그래서 칭찬해 주셨다. 담원기아가 밴 픽 수정을 통해서 조금 더 나은 그림을 연출하지 않았나 싶고, 물론 KT도 초반만 잘 버티면 후반에 가면 빅토르라든가 카밀 이런 활약을 해줄 수 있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담원기아가 승리했다. 그래서 오늘 1경기를 정리해보면 승리팀 담원기아. 오늘 뭐 경기력 자체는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 그렇지만 확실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길 줄 안다 그래야 되나? 그 승리할 때 중요 요소들을 잘 파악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오브젝트를 어느 때 챙겨야 되고, 그 오브젝트를 통해서 억제기를 밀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장로 이런 한타일 때 어느 게 중요한지를 아니까 backdoor 플레이를 하고, 그런 쪽 면에서 확실히 담원기아가 이길 줄 아는 팀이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1라운드가 끝났는데 1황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뭐 이견이 없는 것 같아. 현재 1위고 1황이라는 거에서는 이견의 여지가 없고, 그 다음에 오늘 좀 조금 전에 칭찬했지만 밴 픽 수정 이런 거 자체가 나는 강팀이라고 생각하거든. 이거가 뭐 우리는 틀리지 않았어. 계속 할 수도 있겠지만 적절하게 첫판 경기 해보고, 아 이게 우린 부족했다 조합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탱을 좀 섞어주면서 CC기 보충해주면서 라인 주도권까지 가져가는, 그래서 우리가 굴려서 이기자, 이런 밴 픽 수정이 좋았고, 두 번째는 준비된 픽들, 이게 또 난 진정한 또 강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좋았지. 케인 같은 거 준비를 했지. 그리고 상대 제이스가 나왔을 때 뭐 칸의 챔프 폭일 수도 있겠지만 50의 플레이, 50 제이스 구도는 50이 한 번만 이기면 계속적으로 이길 수 있는 구도고, 한타 때 또 상대가 물몸이 많았단 말이야. 릴리아 같은 정글러도 있었기 때문에 50이 충분히 활약할 수 있는 그림을 만들었다. 그래서 밴 픽 수정과 준비된 픽의 승리가 아닌가 싶고, 하지만 오늘 조금 아쉬웠지. 본인들 인터뷰에서 나왔지만 한타에서의 그런 실수? 여러 가지가 있지. 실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상황 판단이 좀 미스가 났거나, 그 다음에 팀적인 콜이 좀 엇갈렸거나, 뭐 그런 측면들, 그 다음에 집중력 부족했거나, 이런 쪽에서는 조금 1위 팀답지 않은 실수가 아닌가 싶고, 이거는 이제 설날 <laughs> 후유증이 아닌가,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캐니언 같은 경우 오늘 진짜 확실하게 보여줬지? 진짜 성장만큼은 1등이다. 캐니언이 제일 잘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다. 케인 성장도 잘했는데 니달리 같은 경우도 상대보다 뭐 3레벨 앞서는 구간도 있었고, 확실하게 초반에 그런 상대 약함을 딱 보는 순간 상대를 그냥 찍어 누르면서 저 멀리 보내버리는 것 같아. 나는 올라갈 테니까 너는 찌그러져 있어. <laughs> 이런 느낌으로 잘하는 것 같다. 그래서 오늘 뭐 좋은 경기력 보여준 것 같아. 그래서 확실하게 1항을 구축했다고 말해주고 싶고, 뭐 쇼메이커랑 뭐 캐니언은 그냥 최고의 미드 정글이 아닌가. 지금 현재 LCK에서 가장 잘하고 POG도 챙겨가면서 인터뷰도 뭐 매일 나오니까, 매번 나오니까 좀 식상할 정도지. <laughs> 그래서 어쨌든 1라운드 1위 담원기아의 1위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아쉽게 패배한 KT. KT 같은 경우는 경기 보면서도 좀 계속 아쉬웠던 게, 좀 기대를 할 만하면은 지고, 아, 왜 이러지 하면은 또 갑자기 또 잘하고 이랬던 것 같은데, 일단 유리할 때는 먼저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더 욕심쟁이가 돼야 될 것 같아. 왜냐면 타워도 더 빨리 깰 수 있었고, 그 1경기 때 bottom 타워 11분에 깰 수 있었거든? 근데 조금 그 delay 되는 게 아쉽고, 이거를 통해서는 이제 과감함도 필요하겠지만, 정글 플러스 서폿이 시야장악 쪽으로 좀 더 신경 써야 될 것 같아. 이게 중반에 운영이 안 되는 게 이 시야장악이고, 두 번째는 움직임 면에서 부족해. KT가 운영 쪽으로만 가면은 지금 장점이 안 나오거든? 그래서 물론 이제 한타나 싸움 쪽으로는 잘하지만 유리한 경기 역전당하고 대포 타임이 나오는 것도 이런 빈 공간이 생겨서 나오는 거니까, 이거 프로팀에서 당연히 다 알고 있는 거고 코칭 스태프도 피드백 하겠지만 아직 선수들한테 완벽하게 코딩이 되어 있지는 않는 것 같아. 이런 쪽 면에서 조금 더 신경 쓰면 좋은 팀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조합적으로 보면 버티는 조합을 하잖아. 버티는 조합. 그러면 초반에 조금 말려도 더, 그러니까 이득을 좀 안 주면서 잘 더 버텨야 되는데 갑자기 막 <laughs> 싸워버려.
그래서 너무 큰 차이가 벌어졌거든? 그런 쪽 면에서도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 만약에 일단 빅토르를 잡았고 좀만 버텨라. 우리 좀 줄건 주고 뭐 줄건 줘 시전해야지. 불리해졌을 때 얘기야. 근데 너무 급하게 좀 따라가려고 하는 의미가 있고, 그래서 좀 안 좋은 경기가 나온 것 같고, 오늘 제일 아쉬운 선수 유칼 선수인 것 같아. 진짜 잘하다가 너무 잘했어. 잘해. 또 잘하다가 너무 슈퍼 플레이를 하려고 한 게 아닌가. 이 경기 같은 경우는 그 텔레포트는 팀 쪽으로 이제 도와주려다 보니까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3경기에 그 알리스타 잡으려고 플래시 쓰는 거, 이건 진짜 본인도 알 거야. 침착하지 못했어. 그거 잡는다고 큰 이득이 아니란 것도 알고 있을 거고, 근데 그게 게임에 엄청난 영향을 끼쳐버리니까 유칼이 이런 좀 조급함만 좀 고치면 좋을 것 같아. 정말 아쉬웠지. 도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내가 계속 느끼는데 그 흥망성쇠라고 하지, 너무 심해. 기복을 줄여야 돼. 지금 잘하는 판은 너무 잘하는데 못하는 판은 또 너무 못하거든? 그래서 이런 쪽 부분에 있어서는 도란이가 조금 더 고생을 해야 될 것 같아. 확실히 탑신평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게 좀 있어. 너무 망하는 거는 좀 줄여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고점은 높은 선수니까 신경 썼으면 좋을 것 같고. Bottom 같은 경우는 진짜 잘해줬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잘해줬는데 그 2, 3경기 보면 6레벨 타이밍 이게 너무 아쉬웠다. 어떤 걸 얘기하냐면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6레벨 찍으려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있다가 갱당해서 손해 많이 받고, 3경기 같은 경우는 그 담원 bottom이 잘하는 거지. 먼저 6렙 찍으면서 딜교 성공하면서 킬까지 땄단 말이야. 그래서 KT bottom이 망했지. 이런 것들은 솔직히 다른 라인이 개입해 줄 수 있는 게 아니야. bottom 순수의 실력이야. 우리가 6레벨 먼저 된다, 늦게 된다, 이런 것들 다 계산해야 되고, 그 하나 차이가 좀 승부를 가르기 때문에 그런 쪽만 조금 더 보완하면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어찌됐든 1라운드 KT 마무리했고 2라운드부터 선전을 기대할게요. 오늘의 2경기 프레딧 브리온 대 리브 샌드박스 탈꼴찌 전쟁이었는데 프레딧 브리온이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1경기 밴 픽만 간단히 보고 넘어갈게. 이제 기본적인 이제 밴을 했었고, 이제 요즘에 정글 티어가 높다고 예상되는 지금 11.13 패치가 됐기 때문에 이거를 누가 빠르게 캐치하느냐가 중요했는데 역시나 우디르가 1pick으로 나왔지. 그러니까 리브 샌드박스가 요즘에 서포트 1tier인 레를 가져갔고, 카이사레를 가져가니까 이게 준비된 픽인 것 같아. 트타 알리스타. 이게 고전 조합인데 라인 푸시를 하는 쪽이지. 고전 조합이 나왔고 상대는 이제 올라프. 전 같은 경우는 올라프가 좋았어. 이 전 patch up까지는. 근데 지금 patch up 바뀌고 나서는 나는 충분히 우디르가 괜찮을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랬던 이유가 확실하게 올라프가 그 선혈 너프도 있고 본인 자체 너프도 있기 때문에 우디르의 그런 피닉스 너프는 크지 않거든. 초반 jungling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디르가 충분히 할만하지 않을까 싶었고 실제적으로 이게 좋은 플레이가 나왔어. 우디르 쪽에서. 그리고 이제 밴 픽상으로 보면 그 페이트 선수가 오리아나라든가 신드라를 상당히 잘하는데 본인들이 밴하더라고. 뭐지 했거든. 그러면서 그러니까 프레딧 브리온이 아지르까지 밴했어. 그러면서 트페를 가져가네? 조이도 아니고, 아 카밀을 가져가네? 조이도 아니고. 여기서 나왔지. 약간 아 카밀 트페를 하겠다라는 의지가 보였고, 중요한 게 뭐다? 상대가 트페가 예상되기 때문에 미드 주도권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나왔던 게 조이. 뭐 당연하지만 이 라바의 이런 조이 픽이 좋은 픽이 됐어, 결과론적으로. 그리고 신기한 챔피언 또 오랜만에 나오는 top 판테온이 나왔지. 근데 판테온이 나는 카밀 상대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줄 알았는데 실제적으로 라인전에서는 좋은 모습이 안 나왔어. 그래서 좀 아쉬웠고, 밴 픽상으로 보면 충분히 난 두 팀 다 할만해 보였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리브 샌드박스가 이길 수 있는 밴 픽이었는데 이제 운영적인 면에서 좀 미스가 나면서 진 게 좀 아쉽고, 이거를 왜 리뷰를 했냐? 나는 프레딧 브리온이 항상 중후반 위주의 이런 운영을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초중반 잘하는 밴 픽, 주도권 있는 밴 픽, 그리고 굴려야 되는 게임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어필했었는데 그런 게임이 잘 나와준 것 같고, 그래서 칭찬해주고 싶어. 상체 리브 샌드박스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픽을 해줬다. 그래서 프레딧 브리온한테 칭찬을 해주고 싶은 1경기 밴 픽이다. 이게 졌어도 나는 칭찬해주고 싶어. 이런 변화라든가 절대 상대방한테 뭐 우리가 초반은 약해, 그러니까 우리는 숙이고 들어갈 거야, 이러면은 진짜 영원히 못 이겨. 이런 플레이들이 좋았다. 그리고 오늘의 또 잘한 플레이, 라바가 오늘 정말 잘했는데 이제 라바 같은 경우가 보니까 오늘 1경기도 그렇고 2경기도 그렇고 이 자신감이 보였어. 특히나 1경기 때 그 조이 막 죽는 순간까지 딜 넣으면서 막 플래시로 살아가면서 딜 넣고 수면 잘 맞추고 멋진 모습 보여줬고, 이 경기는 이제 오리아나를 했어. 아지르 오리아나 구도는 그래도 아지르가 어느 정도 주도권이 조금 있어. 6레벨 이후에 궁극기 활용이라던가. 근데 어찌됐든 오리아나가 좋은 모습으로 라인전을 잘 선방을 했고, 여기 이제 구도인데 보면은 알겠지만 아지르가 먼저 성공을 썼어. 이 궁극기를 활용해서 오리아나를 지금 밀쳐냈고, 여기에 우디르가 열심히 달려서 2 스턴을 딱 넣었고 서밋의 궁극기를 활용해서 갱플궁까지 떨어졌는데 아지르 궁에 우디르가 때리고 갱플궁까지 떨어졌는데 어떻게 됐다? 전혀 쫄지 않았다. 그래서 어떻게 돼? 궁극기 플래시로 딱 멋있게 궁극기 썼지. 뭐 도망가 버리고 결국엔 딜이 안 나왔어. 이 초반에 딜이 안 나오는 걸 좀 간과한 것 같아. 초반 그 갱플궁이 센 것도 아니고 우디르가 또 딜이 잘 들어가는 챔피언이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못 잡고 우디르만 잡혀버리는 그런 그림이 나왔어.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나는 라바가 끝까지 스펠 아끼면서 궁극기 아끼면서 여유롭게 빠져나가는 모습에서 오늘 라바는 롤킹인가 싶었지. <laughs> 뭐 프레드 브리온 먼저 리뷰할게. 오늘 경기가 생각보다는 좀 2대0으로 빠르게 끝난 것 같고, 프레드 브리온이 준비해왔던 게 이제 밴 픽 쪽으로 초반에 밀리지 말자. 이게 좀 주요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이런 변화의 의지가 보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중후반은 확실히 이미 좀 지표상으로도 그렇고 중후반은 운영적으로 리브 샌드박스보다 강하다라는 걸 또 증명하지 않았나, 그런 경기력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탈꼴찌를 할 수 있었다. 멸망전에서 살아남았고, 그 다음에 항상 좀 신기하면서도 불안하게 보고 있는 게 바론 치는 건데, 이 장면에서 이제 약간 좀 나는 불안한 적이 많았거든? 그치만 이제 팀 쪽으로는 그게 있는 것 같아. 바론 치면서 이제 싸움각을 보자. 근데 이게 항상 뭐 잘 되진 않고 뭐 실을 좀 손해를 볼 때도 많은데, 어찌됐든 <laughs> 실보다는 득이 더 많아. 그래서 1라운드 때 리뷰 때 내가 리뷰했었지만 지금 바론 쪽에서 프레딧 브리온이 좀 재미를 톡톡히 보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결국엔 난 이게 잘한다고 생각해. 잘하는 플레이야. 이게 쉽지 않거든. 바론 치고 상황 판단하는 게 프로 중에 가장 어렵다고 볼 수 있거든. 근데 잘해. 그리고 오늘의 그 라바부터 가자. 라바가 진짜 자신감을 찾은 라바는 롤킹이다. 오늘 뭐 조이라던가 그다음에 오리아나 거의 본인의 트레이드 마크 그런 픽이 되는 것 같거든. 조이 오리아나 본인만의 그런 픽이 되고 있는 느낌이야. 전에는 르블랑이었다면 지금은 조이 오리아나고, 뭐 생각되는 게 일단 뭐 플레이적으로 침착함, 그 다음에 또 안정감까지 있고, 그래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 그래서 이제 야롱 긴장해라 <laughs> 보여준 것 같고, 건강관리 좀 신경 썼으면. 그래서 겁먹지 말고 라바야, 이런 좋은 모습 보여줬잖아. 프로가 항상 잘할 수는 없어. 본인이 예를 들면 30%밖에 잘하지 않는 선수야. 그러면 다음 더 열심히 해서 40%, 50%, 60% 단점을 채워가면서 레벨업 되면 되거든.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말고 자신감 있게 계속 플레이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오늘 엄티가 크로코 선수를 꽉 잡았다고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크로코 선수가 날뛰는 거를 <laughs> 잘 막아줌, 이런 쪽에서 엄티가 오늘은 조금 좋은 플레이를 보여준 것 같아. 우디르 같은 경우도 확실히 좀 차이를 보여줬지. 1경기 때 우디르의 엄티와 2경기 때 크로코의 그 우디르는 좀 달랐지. 그리고 오늘 뭐 좀 좋았던 거는 뭐 헤나는 항상 좀 뭔가 포텐이 있는 것 같아. 헤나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나왔지. 그 트리스타나 이런 픽 준비라던가 플레이적으로도 좋은 모습이 나왔어. 그래서 칭찬해주고 싶다. 탈꼴찌 축하드리고요. 프리드 브리온 2라운드 선전도 기대할게요. 오늘 또 아쉽게 패배한 리브 샌드박스 좀 많이 아쉽네. 저번 주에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좀 기대를 했었는데 이번엔 좀 그에 맞는 경기력이 안 나온 것 같고, 오늘 경기는 그냥 그 장점? 장점이라고는 뭐 초중반이지. 지표도르. 장점보다는 단점이 좀 많이 나온 경기가 아닌가 싶고, 단점 같은 경우는 알다시피 중후반 운영, 단점이 좀 부각된 경기, 그래서 매우 좀 아쉽다. 그 다음에 오늘 사용한 챔피언 있잖아. 선수 본인에게 그렇게 잘 맞는 챔피언인가? 의문이 들었어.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어. 뭐 대표적인 게 이제 페이트의 트페인데, 트페라는 챔피언은 일단 숙련도가 좀 중요하지. 그래서 궁극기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은 이제 본인이 얼만큼 빠르게 움직이고 맵리가 잘 되냐 이런 것들인데, 움직임이 좀 느려 보였고, 그 다음에 과감성도 좀 부족하지 않았나. 조금 더 사이드를 과감하게 밀려면서 궁극기 활용해서 도망간다거나 또는 타워를 빨리 깨고 backdoor 할 수 있는 상황들을 연출해 줬어야 됐는데 그런 게 안 나와서 조금 아쉬웠고, 서밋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한번 본 것 같은데 이 갱플랭크 숙련도? 좀 본인 몸에 잘 안 맞는 느낌이야. 한타 때 거의 역할을 해주는 게 없고 라인전 이기려고 뽑은 픽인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포스가 없지 않나, 조금 더 숙련도를 높여야 되지 않나 싶다. 그래서 조금 그랬고, 오늘 크로코 같은 경우는 확실히 크로코가 좀 활약을 못하니까 상체 힘이 안 느껴졌어. 중심에 크로코가 있지 않나 싶고, 그래서 플레이가 좀 급해 보였어. 좀 망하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닌가 싶고, 오늘 또 안타까운 루트 에포트 좀 잘했으면 좋겠다. 급해. 특히 에포트 같은 경우가 좀 마음이 급하지 않나 싶고, 물론 이제 2라운드 때 이제 온플릭 선수라든가 그리고 프린스 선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크게 실망을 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 리브 샌드박스 팬 입장에서는 두 선수가 나와서 이런 안 좋은 분위기를 확 전환해줘야 되거든. 그런 선수가 있다라는 거는 다행인 거고, 2라운드 레벨업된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